아이들 모두 폐 별관으로 먼지 쌓인 교실에 모여 앉는다. 으스스한 이 느낌, 누군가 먼저 알았어야 된다. 모르는 이와 함께한다는 것조차 모르는 척.
자, 다 앉았지? 이제 조명은 이걸로만. 분위기 제대로 살려야지.
와, 이거 영화 같지 않냐? 진짜 우리 용감한데?
그러니까 더 스릴 있지. 이게 바로 실천 담력 체험이지.
근데 진짜 이상하게 조용하다. 아까부터 바람 소리도 안 들리는 것 같지 않냐?
여긴 창문도 다 닫혀있고 옆 화장실은 열려있던데. 이런 데서 하면 더 몰입되겠다. 그럼 제일 무서워하는 유나부터 시작.
그럼 내가 먼저. 예전 별관에서 일어난 일 그거 아니야? 삼 층 화장실 애가 마지막에 들어갔는데 문을 열, 열었는데 아무도 없었대. 그 안에는 아무도 없었고 그 안에는
그런데 그 애는 진짜 혼자였을까?
응? 뭐라고?
닫힌 게 아니라 안에서 누가 닫고 있던 거면? 그냥 여기 오니까 생각났어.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내가 같이 가줄까?
아니야, 진짜 금방이야. 나 여긴 익숙해서.
익숙하다고 했어?
근데 서진이 너 다른 방 갔다 왔어? 창문이 열려있길래.
아니, 나는 그냥 복도 걷다가 보여서.
아니지, 유나 너 원래 오래돼서 망가진 문이라는 건 어떻게 알아? 언제 화장실 가봤어?
아니, 여긴 당연히 폐건물이니까 당연히 여긴 오래된.
서진이, 유나, 하은이, 예빈이. 위 사인에 대하여 본 심판은 모든 심리를 마치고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 아무도 이곳을 떠나지 못한다.
누가 귀신인가? 누가 귀신인가? 아무 말도 안 하고 혼자 다른 곳에 갔다 온 서진이 너.
오래돼서 망가진 문이라는 걸 알고 있던 유나 너.
갑자기 혼자 삼 층 화장실에 다녀온 하윤이 너.
무섭다며 자꾸 귀신 이야기 그만하자는 예빈이 너.
누가 귀신인가? 누가 귀신인가? 누가 귀신인가? 누가 귀신인가?
창문 유리에 남은 희미한 손자국. 마치 누군가 안에서 나가라는 듯이 찍혀있다. 과연 여기 있던 사람들일까, 귀신들일까?
어? 손자국들은 뭐지?
아이들은 겁에 질린 채 출구를 향해 달린다. 하지만 아이들과 함께 있고 싶었던 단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건.
어, 저쪽에 문이 있는 것 같아.
빨리 저기로 가보자.
왜 나가려는 거야? 이제 막 재밌어지려는데. 안 그래?
하윤아, 나 나가고 싶어. 제발 내보내줘.
재미없어. 그래, 이번엔 보내줄게.
순간 철컥 잠긴 문이 열린다. 아이들은 안도하며 밖으로 나간다.
나왔다, 나왔어.
복도 저쪽 젖은 머리카락에 손이 가쁜 이가 헐레벌떡 뛰어오고 있다.
어, 얘들아, 나 여기 있었어. 나 화장실에서 소리쳤는데 못 들었어? 어, 나 진짜 무서웠어. 갑자기 문이 닫히려니까? 어,
그럼 우리랑 같이 있었던 하윤은? 일단 가자.
아이들은 그 자리에 멈춰선 채 굳어버린다. 과연 함께 있던 그 아이는 누구였을까? 정말 함께 놀고 싶었을 뿐이었을까?
그날 이후로 폐별관의 문은 굳게 닫혔다.
하지만 아이들은 그날 이후로도 종종 이야기했다. 교실 끝, 유리문 너머 누군가가 손을 흔들고 있다는 소문을.
다음엔 너희 차례야.
그 아이는 지금도 누군가의 일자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아.